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한민국 조국 수호입니다. 헌정사상 처음 검찰 권력을 합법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공수처가 설치되었습니다. 검찰과 언론에 속지 않고 깬 시민이 서초동, 여의도에서 촛불을 든 결과입니다. 국민은 아직 배가 고픕니다. 검경수사권 조정법안 등 갈 길이 멀고요. 아직 여소야대 국회 때문에 문통이 일 못하는 게 마음이 아프네요. 문통 주위를 들러보니 하느님 나한테 까불면 죽는다. 빤스 목사 주둥이나 불대고요. 바로 옆 국회 황교안 무적의 성조기 집회가 서있네요. 밑으로 삼청교육대 부활시키겠다. 엑스맨이 뛰어다니고 동쪽으로 아베상에게 우리가 사과를 해야 한다. 딸이 위안부 끌려가도 난 상관없다는 뇌가 없는 매국노들이 살치고 다니고 있어요.
자유한국당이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공수처 설치 법안이 통과된 것과 관련해서 의원직 총사퇴를 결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한당 굳은 심지로 사퇴까지 하시겠다면 받아들여야죠. 곧은 결의로 총선에서 사라져준다면 정말 온 대한민국의 축복입니다. 임기 몇 달 안 남았다고 생쇼하고 나자빠지셨네요. 검찰개혁이 잘 되는 거 확인하는 방법은 검찰 내부 반발이 크면 클수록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황교안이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목사 주둥이, 국회 성조기, 5.18 망언, 주옥순 티브 나오면 황교안 열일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